안녕하세요. 글씨캠프입니다. 하루에 한자 천자문 읽고 쓰기 신복 윤강의 복, 엎드릴 복자죠. 자, 이제 쓰는 거 보겠습니다. 천천히 쓰시면 돼요. 천천히. 처음에 급하게 안 쓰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자, 이렇게 쓰여졌어요. 자, 보면은 한자 공부할 때 뭐 여러 자를 뭐 비슷한 음을 맞춰서 쭉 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물론 머리가 굉장히 좋으신 분들은 뭐 다 되겠죠. 안 되는 게 없어요, 그 사람들은. 근데 일반적으로는 그게 안 된다. 이게 포인트예요. 그러면은 어떤 방법이 있다? 그냥 미련하게 자꾸 읽고 쓰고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지 되지. 이 글씨 쓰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론적으로 안다고 그래, 특히 실기를 통해서 하는 거는 이론적으로 안다고 그래서 아는 게 아니고 몸이 알아야지 아는 거예요. 각종 스포츠 이런 거 마찬가지죠. 자, 그 뭐 골프를 칠 때 똑바로 치면 멀리 나가, 일직선으로 나가. 이건 이론적으로 쉽잖아요. 근데 그 방법론 쪽에서 안 된다. 몸이 알 때까지 연습하는 거다. 똑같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이제 뭐 요거만 알면 잘 쓸 수 있다. 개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썸네일에 속지 말자. <laughs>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제 이런 모양이 있습니다. 요건 엎드릴 복자예요. 요건 개가 사람 옆에 엎드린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부수는 뭐다? 사람이니 부수다. 이렇게 써볼게요. 근데 이렇게 원래 이자예요. 이게 부수로 올 때는 모양이 어떻게 바뀐다? 변으로 올 때는 이렇게 바뀐다. 자, 총 획이 몇 획인가 쉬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획입니다. 최소한 이 정도는 알고서 하자. 뭐 너무 복잡하게 많이 알아도, 자, 우리가 그 머리라는 게 물론 한계가 있어요. 다 소화를 못한다. 물론 여러분들은 머리가 좋으셔서 잘 하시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안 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자, 형태가 있고 음 부분이 있다고 그랬죠. 항상 한자를 공부할 때는 형음의로 공부한다. 왜? 이런 모양은 내가 많이 봤어. 복 읽을 수 있어요. 그런데 뜻을 몰라. 아, 엎드리다. 개가 사람 옆에 엎드려 있구나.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뜻까지 알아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일본어를 배우거나 중국어를 배우거나 할 때 이 뜻을 가지고 해석을 한다. 단어 자체도, 명사형도 우리 한글도 마찬가지예요.
예. 자, 이제 보겠습니다. 음 부분이 복 이렇게 읽어져요. 자, 복이라고 읽습니다. 그 다음에 뜻은 엎드리다. 좀 사담인데요. 얼마 전에 광화문 쪽을 이렇게 지나가다가 한글학회라는 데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 그 프랭카드로 뭐라고 적혀 있냐면, 광화문을, 지금 광화문 한자로 써 있는 거 아시죠? 무슨 옛날에 장군이 썼다는 걸 가지고 그 현판을 만들었는데, 판본체로 광화문이라고 쓰자라고 프랭카드를 걸어놨어요. 물론 표기 자체는 한글로 돼 있지만은 우리 역사 자체가 한자 안에서 대한민국이 없어지기 전까지는 벗어날 수가 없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 유튜브에도 지금 많이 그런 거 나오잖아요. 뭐 한자에 뭐 기원 해가지고 동이족이 뭐 만들었다 이런 얘기 막 나오잖아요. 예, 물론 학설도 주장을 하고 옛날에는 없던 거죠. 그런 걸로 따져 보면은 한자 자체가 무슨 뭐 남의 거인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다. 예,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리고 넘어갑니다. 자, 이제 쓰는 방법. 그러니까 뭐 가끔 내 댓글 달아서 무슨 뭐 중국 가서 살아라 뭐 이런 분들 계시는데, 한국에서도 쓰고 있죠. 엄연히 쓰고 있는 살아있는 문자 중에 하나입니다. 자기만 안 하면 되지 <laughs> 뭘 그걸 표시를 해. 자, 이렇게 그 좀 오래전에 어떤 분이 거기에 대한 반응을 하지 말고 강의에만 충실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저한테 이렇게 그 권유를 해주셔서 되도록이면은 그런 뭐 비판적인 말은 안 하려고 해요. 자, 보겠습니다. 이렇게 3분의 1, 3분의 2로 딱 떨어진 글씨예요. 사람 인변. 자, 여기서는 하나 포인트를 하나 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아래로 좀 길게 내려걷는 편이에요. 그래서 각을 이렇게 잡아주는데, 요거를 짧게 옆으로 해서 내려가도 괜찮습니다. 예, 그거는 그 글씨 쓰는 사람에 따라서 스타일이 변한다. 글씨도 여러 모양을 보고 처음에 좀 따라 쓰는, 모방을 하는 그런 단계를 거치셔야지 잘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개견자 좀 한 일자 길게 걷는 게 좋겠죠. 근데 너무 길게 걷게 되면은 삐침 파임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에 준해서 삐침 파임이 결정이 돼요. 길이가. 너무 지나치게 길게 하지 말자.
자, 이제 보니까 중심이 여기 좀 걸렸네. 자, 이거 설정을 해 놓으면 우리가 금세 판단이 돼요. 요거보다 아래에서 쓰는 것보다 수평이나 조금 올라가 쓰는 게 좋아요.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오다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쪽은 좀 짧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 벽에 걸리잖아요. 그랬을 때 이 각도를 기준으로 해서 파임을 좀 길게 뺀다. 여기까지 와서 좀 길게 빼주면 된다. 이렇게. 그리고 점을 이 안으로 들어가도 되고 여기다 찍으셔도 돼요. 위에 한 것처럼 여기다 찍을게요. 이렇게 좀 더 너무 콕 찍지 말고 좀 큼직하게 찍어 보세요. 그러면은 편안하게 쓰실 수 있는 자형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행서 알아볼게요. 이렇게 해서 연결될게요. 이렇게 해서 끊으셔도 되고 연결해도 됩니다. 그냥 나중에 익숙해지면 이렇게 연결하시고요. 지금은 그냥 끊어서 여기만 이렇게 올라가서, 자, 여기서 이거 보였죠? 이렇게 탁 올라가서 일로 가는 거 방향이 이렇게 좀 파임 대용으로 찍고 여기다 좀 이렇게 찍어서 끝내시면 돼요. 그러면은 복자 완성됐습니다. 자, 영상만 보고 시청만 하지 마시고 직접 써보거나 그럴 형편이 안 되면 손으로라도 이렇게 이동 중에 보실 때 이렇게 손으로 한번 써보시면 그것도 다 효과가 있습니다. 100번 정도 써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